호야 쭉 점검 한번 해봐. 응, 옳지. 쭉 나가. 쭉 한 바퀴 돌면서 점검해봐. 옳지. 확인 다 했어. 하고 있는 거야. 아이고, 우리 호야는 점검도 꼼꼼히 하네. 응? 꼼꼼히 하고 있네. 그래? 음, 가보자. 이쪽으로 가봐. 저쪽으로. 그렇지, 저쪽으로 가봐. 옳지. 아이고, 씩씩하네. 어? 다 확인 다 해봐. 쭉 가면서 쥐가 있나 없나, 쥐들이 들어왔나. 그래? 여기도 와야지. 그렇지. 여기도 봐. 거기도 점검해봐. 옳지. 아이고, 우리 호야가 점검을 잘하고 있어요. 응? 음, 거기는 뭐 있어? 음, 거기 실은 만지지 마. 음, 이쪽으로 가봐. 옳지. 음, 의자도 한번 확인해보고. 그렇지. 어, 이상 없어. 그럼 쭉 나가. 저기로 이제 점검 다 했으니까 나가. 일해야 돼. 쭉 나가. 옳지. 호야 잘 가네. 음, 점검했으면 이제 나가서 놀아라. 아유, 호야, 다 봤으면은 이제 놀아. 저기 가서 놀아. 여기 아직 안 했나? 아까 들어올 때 했잖아. 또 하는 거야. 응? 아, 거기는 거기 아무것도 없어. 봐, 문 열어줄게. 그래? 여기 보려고? 봐, 아무것도 없잖아. 없지? 안에 들어가 보려고? 들어가지 마. 또 들어가는 거야, 거기. 음, 아무것도 없지? 빨리 나와. 가자. 호야, 이리 나와. <clears throat> 음, 안에 점검할 거 없어. 나와. 옳지. 이제 밖으로 나오세요. 옳지. 나와서 이제 나가. 저기 가서 이제 나가서 놀아. 다 점검했으면 나가서 놀아. 이리 와. 호야. 이리 와. 이제 다 했어. 문 잠궈 있지. 옳지. 문 잠궈. 음. 아이고, 점검 다 끝났어요. 고생했어요, 오늘 또. 옳지. 안녕. 밥 먹고 내일 보자. 잘 가.